면접 때 준비해야 될 게 진짜 많은데요. 오늘은 합격한 생존인들이 가장 먼저 했던 행동, 바로 이 한 가지에 대해서 이야기를 해볼게요. 생존! 오늘의 생존 전략입니다. 여러분, 우리가 면접 합격을 위해서 굉장히 많은 것들을 하고 있어요. 근데 그 많은 행동들 중에 가장 먼저 해야 될 것이 있어요. 그건 바로 여러분 목표에 대해서 먼저 생각해 보는 거거든요. 많은 생존인들이 목표에 대한 이야기는 이제 들었을 거예요. 근데 대부분은 그래, 목표 중요하지 라고 하고 흘리는 경우가 우리가 대부분이에요. 제가 이렇게 많은 생존인들과 함께 하면서 또 모의 면접들을 계속적으로 진행하면서 확실히 성과를 보여주거나 아, 이 친구가 정말 잘한다, 그리고 조금 더 차별화가 됐네 라고 생각한 생존인들은요, 무조건 목표에 대한 생각이요, 남들보다 이만큼이라도 더 강했어요. 이 이야기는 그냥 두리뭉실한 목표가 아니라요, 남들보다 조금 더 뾰족한 이 목표와 생각을 면접관 분들한테 미래지향적인 관점으로 전달했다는 거예요. 그럼 그런 이제 미래지향적인 생각과 이 약간 디테일한 목표들이 어느 한순간에 막 나왔을까요? 절대 아니에요. 그래서 지금 이런 과정도 하는 거예요. 지금 우리가 잠시 생각을 해보는 이 일 분 일 분이요, 나중에 엄청난 결과를 만들 수가 있어요. 오늘 주제는요, 바로 여러분들의 꿈과 목표를 생각을 해보는 거예요. 그럼 벌써 네 번째 시간이니까 그냥 바로 시작을 해볼게요. Are you ready? Start! 벌써 네 번째 미션이에요, 여러분. 어때요? 이제 조금씩 적응들이 되고 있죠? 이렇게 여러분 하루만 버티면 벌써 작심 오 일을 마치게 되는 거예요. 그럼 벌써 우리는 한 주를 성공한 겁니다. 이 과정을 딱 네 번만 해보자고요. 그러면 엄청난 생각의 뿌리가 깊숙이 단단해질 수밖에 없어요. 지금은 하루에 최소의 시간으로 진짜 우리한테 면접이라는 그 부담감을 줄여주면서 면접장에서 굉장히 극대화를 낼 수 있는 그 거북이 전략으로 우리가 가는 거예요. 체력을 하나하나씩 부담을 느끼지 말라고요. 자, 먼저 여러분들 일 분 동안 여러분들의 꿈과 목표에 대해서 지금 우리가 말을 해봤잖아요. 그리고 말을 못한 친구도 있을 거고요. 그리고 생각을 해본 친구도 있을 거고요. 어, 생각을 안 해본 생존인들도 분명히 있을 거예요. 말해보니까 어때요? 아, 머리가 정말 멍한 생존인들이 굉장히 많을 건데, 그럼 내가 이거 뭘 얘기해야 되지?
이런 생각도 들고, 또 내가 지원하는 기업도 아직 잘 모르겠는데? 뭐 이런 생각이 들 수도 있어요. 괜찮아요. 지금 중요한 건 지금 이 일 분 동안에 여러분들이 생각을 최대한 해본다는 거예요. 그리고 입으로 뱉어본다는 거예요. 그리고 그것이 조금 힘들다라고 하면은 어떤 사람들은 적기라도 해야 돼요. 아니면 핸드폰으로라도 키워드를 정리를 해보던가요. 이렇게만 일단 해보면 돼요. 그리고 나서 어떻게든 말을 해보세요. 여러분들 그냥 혼자 중얼중얼이라도 거려보세요. 지금 제가 시계 소리를 짝깍짝깍짝깍 넣은 거는 그냥 넣은 게 아니라 실제 면접장에서 같이 약간의 쪼임을 느끼면서 미리 연습을 해보자는 거예요. 진짜 면접장에서 얼마나 여러분 이게 공포심이 많이 올라오는지 알아요? 진짜 힘들다고요. 그러니까 우리는 그 연습을 미리 하는 거예요. 여러분들이 면접장에서 모르는 질문을 받았을 때 어떡할 거예요? 똑같은 상황이라고요. 지금도 답변을 막 일부러 만들지 말고요. 그리고 공식대로 하려고 하지 말고요. 그냥 지금 여러분들의 현재 상황을 확인해 보는 거예요. 지금 내 꿈과 목표? 아, 뭐지? 아, 뭐지? 아, 그래. 나는 그래도 뭘 좋아했으니까 이거라도 그냥 그래, 나는 앞으로 이걸 할 거야. 이렇게라도 해보라고요. 만약 꿈과 목표를 평소에 대략이라도 생각한 생존인들은 어느 정도 답을 분명히 할 거예요. 근데 그 생각을 해보지 않은 생존인들은요, 못할 수도 있어요. 그럼 어떻게 해야 돼요? 이것도 연습을 해야 돼요. 일단 생각의 영역부터 해야 된다고요. 그러니까 일단 부담을 갖지 말고 말을 편하게 하는 것부터 해야 돼요. 여러분, 앞으로 뭘 하고 싶어요? 그러니까 저는요, 어디 취업할 거예요? 그거 말고 여러분 앞으로 뭘 하고 싶어요? 이 질문에 한번 대답을 해보세요. 그리고 뭘 할 때가 즐거워요? 이런 식으로 생각을 해봐야 돼요. 그러면 여러분들이 답을 할 수 있는 게 조금은 더 아까 전보다는 쉬워질 거예요. 그러니까 억지로 꿈과 목표를 지원 동기와 입사 포부식으로 연결하면 답이 안 나와요. 면접장에서 그건 열이면 열 실패하기 때문에 지금 제가 이런 방법을 쓰는 거거든요. 이렇게 해보세요. 우리 이전 영상에서 많이 했, 이제 했잖아요. 제가 그래서 좋아하는 거, 관심 있는 거 뭐냐, 어, 그런 거 물어본 것도 다 이게 연결이 돼 있어요. 만약에 그 영상을 시청하지 못한 생존이들은 위에 영상부터 다시 한번 쭉 한번 시청을 해보시고요. 시청을 한 생존이들이라면 그때 내가 키워드를 어디 적었지? 그때 면접중대장에 댓글 남기라고 했잖아. 가서 찾아보고 오늘 거랑 한번 잘 보는 거예요. 예를 들어서 내가 뭐 금융권 취업을 하고 싶다. 그러면 꿈은요, 무조건 금융권 취업하는 거예요. 제 꿈은요, 무조건 삼성에 취업하는 거예요. 이것보다 저는요, 금융권에서 소외받는 서민들에게 다른 삶을 살 수 있도록 뭔가 기여를 좀 해보고 싶어요. 지금 이걸 하라는 게 아니에요. 이러한 뉘앙스로 우리가 생각을 할 수 있게 키워드를 열어주자는 거예요. 제가 뭐라고 했어요? 저는요, 금융권에서 좀 소외받는 시민들에게 이게 뭐예요? 타겟이 나온 거예요. 대상이 나온 거예요. 그리고 그분들한테 다른 삶을 살 수 있도록 내 목적이 나온 거예요.
그리고 이것들을 기여해보고 싶다. 일단 딱딱하지가 않잖아요. 금융권 취업이 목표예요. 그럼 저는 무조건 금융권 취업만 할 거예요. 이게 아니라 이러한 식으로 조금 생각을 열어보는 연습들을 해보시고요. 이게 이해가 안 된다고 한다면 제가 이야기한 거를 계속 돌려서 여러분들이 관심이라도 조금이라도 있는 그 분야에 적용을 시켜보는 연습들을 해보세요. 알겠죠? 그래서 이런 식의 생각을 그냥 해보면 되는 거예요. 목표라고 생각하면 너무 딱딱하잖아요. 그래서 입사 후 포부도 너무 우리가 어려운 거예요. 이럴 때는 뭔가 내 가치를 전달하고 공유하고 싶은 걸 생각해봐요. 내가 좋아하고 관심 있어 하고 그리고 여러분들이 바라는 걸로. 결국 우리 생존이들이 입사해야 되는 회사는요, 그렇게 기여할 사람을 좋아하거든요. 그럼 그런 생각들을 이렇게 편안하게 해보는 거예요. 각 잡고 하는 게 아니라요. 지금 이제 서로 피드백을 어, 했을 거잖아요. 이러한 관점에서 서로 피드백을 해주는 게 좋아요. 그래야지 도움이 돼요. 그냥 너는 왜 전공이 어, 다른데 여기 왜 지원했냐 이런 식으로 압박 면접만 연습하지 말고요. 이렇게 생각을 열어주는 연습들을 이 영상을 통해서 많은 생존이들이 좀 해봤으면 좋겠어요. 여러분만의 이유가 있어야 돼요. 제가 항상 중요하다고 한 건 why와 나, 이 두 개가 항상 중요하다고 했죠. 이제 영상이 업로드 될 건데 첫 번째 필살기 영상이 바로 why와 나에 대한 거예요. 이 영상을 추후에 한번 시청을 해보시고요. 오늘 미션 드리겠습니다. 여러분들이 누구에게 도움을 주고 싶고 왜 주고 싶은지 이 한 줄만 기록해 보세요. 다시 한번요. 여러분들이 who, 누구에게 도움을 줄 수 있고 이게 타겟입니다. 그리고 왜 내가 그 도움을 주고 싶은지 한 줄만 댓글로 기록해 온다. 지금 스크립트 여러분 안 해도 돼요. 키워드만 조합하고요. 나중에 그거를 샥 끼기만 하면요, 여러분들 면접장에서 지금보다는 훨씬 더 편안하고 훨씬 더 여러분만의 색깔을 갖는 작은 변화의 힘을 느낄 거예요. 그걸 A Little Change에서 지금 함께하고 있습니다. 오늘 영상도 도움 되셨다면 여러분 구독과 알람 신청해 놓으시고요. 많이 공유해 주세요. 오늘도 생존하세요. 생존!